믿음의 사람이란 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사람입니다. Born again입니다. 다시 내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니고데모의 그런 생각이 아니라 나의 죄인이었던, 그리고 내 내추럴 맨, 자연인이었던, 아니면 내가 어떤 날리지 맨, 내가 어떤 지식의 사람이었던 간에 그대로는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죄 사함을 받아서 거듭난 이러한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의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은 어떻게 사는 사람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관촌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들은 여러분 자연인이었던 지식인이었던 상관없이 모두 다 믿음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영적인 세계를 알고 영적인 세계를 접하고 경험하며 영적인 세계를 날마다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한 것 같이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어, 이제 뒤에서 제대로 이제 신고를 하는구만 오늘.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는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지식을 가지고 교육을 받고 연구를 하고 고상하게 산다 할지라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습니다. 시편 일 편 일 편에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양이 목자를 따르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알아요. 우리 전주길 집사님 그 양하고 사촌이 뭡니까? 염소죠. 사촌이 형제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염소를 아마 우리가 가서 얘들아 그러면 얘네들이 저 사람 또 누구요? 아저씨 누구요? 하면 또 쳐다볼 거. 그런데 전주길 집사님이 무슨 신호를 보내든지 말을 하게 되면 염소들이 싹 모일 겁니다. 그래 내가 한 번, 한 번인가 두 번인가 가봤죠. 가봤더니 목 집사님은 염소한테 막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해요. 뭐 이리 가라 저리 가라 그러고 나 그래서 속으로 지금 뭐 알아듣지도 못하네. 뭐 저렇게 자꾸 말을 하나 그런데 오랫동안 지나면요 다 말을 알아들어. 여러분 집에 키우는 강아지도요 자기 주인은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누워 그러면 눕고 말 듣죠? 응? 이와 같아요.
오늘 성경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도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요 너희는 양이라 그랬습니다. 자기 양은 자기의 목자의 음성을 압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성경을 여러분 읽을 때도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눈을 통하여 들립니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어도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 말씀이 내 심령속에 감각으로 오십니다. 여러분, 지금과 같이 저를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이 사람의 인간의 지식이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양은 자기의 목자의 음성을 알고 자기의 목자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자는 양을 보호합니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나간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돌이켜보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살아왔으면 진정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목자요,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라면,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담임 목사로 세운 주의 종은 눈에 보이는 목자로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인정하여 세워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 들을 줄 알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때에 따라서 목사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들이 따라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가는 하나의 일례와 같은 것입니다. 같은 길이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아, 나는 하나님 음성을 듣고 예수님 음성을 듣는데 목사님 음성 안 들을 거야. 귀막아. 그러면 온전한 그 목자의 그 양이 아니란 것이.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할렐루야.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돌보십니다. 할렐루야. 지나간 일 년 동안 돌이켜보세요. 나는 과연 하나님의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음성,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내가 따라갔는가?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 성경 말씀이죠. 이 말씀 가운데 십계명이 십계명의 모든 율법의 핵심입니다. 십계명이 뭘 말하고 있습니까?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할렐루야. 그래서 결국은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얼마나 사랑하며 살았습니까? 사랑하지 못한 것이 있으면 오늘 다 회개하고, 오늘 지나기 전에 다 회개. 그리고 오늘 또 한 번 또 한 번 기회가 더 있어. 오늘 밤에 밤 열한 시 우리 다 같이 모여야 돼. 그래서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에 여러분 온전히 이 하루 그리고 이 한 해를 하나님 앞에서 말끔하게 깨끗하게 청산하고 우리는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믿음의 길이란 것이 뭐냐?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이다. 할렐루야. 믿음의 길에 관해서 오늘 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방향과 목표가 완전히 달라져야 되고, 두 번째는 그렇게 가는 길이 뭐냐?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따라합니다. 셋째로 기도의 삶. 자, 여러분 말씀 따라가는 것은 그 속에 기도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기도는 사람이 신이신 하나님과 교통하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는 죄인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라는 의식을 통하여서 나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의 행위요 장소가 바로 이 제사입니다. 신약 시대는 그 제사가 뭐냐? 바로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은 구약 시대로 보면 하나님 앞에 제사 안 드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나의 죄를 회개하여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정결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의 의식이요 바로 시간이요 장소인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평생 나와 인간과의 세계 속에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없이 사는 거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만 상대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믿음의 사람이 되면 이제는 내가 사람과 사람끼리 서로 만나서 대화를 하고 모든 음? 인생을 살아가듯이 하나님과 늘 교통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기도 생활이다 이 말이에요. 기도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영적인 통신수단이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핸드폰, 핸드폰 다 가지고 계시죠? 아마도 이 핸드폰 내가 볼 때는 시우, 시우는 아직까지 핸드폰 안 사줬죠? 예? 조금만 있다가 초등학교쯤 가면 아마 핸드폰 사내라 그럴 거야 아마. 그때 되면 틀림없이 엄마 아빠가 사줄 거예요. 내가 예언을 하건데. 준영이 휴대폰 있지? 어. 은채 있지? 혜란이 있지? 그리고 여러분 휴대폰 내 휴대폰 안에 다 들어있어. 기계는 여러분 가지고 있어도 번호는 내 안에 다 들어있어. 내가 띠띠띠 하면 들어가고 다 연결돼. 여기서 브라질도 미국도 독일도 뭐 인도도 전 세계 내 네트워크 다 들어있어. 나는 내, 내, 내 들어간 게 천 명이 넘어, 천 명이 넘어. 요즘 휴대폰 없으면 여러분 답답해서 죽는 줄 알죠? <laughs> 죽는 줄 알아요.
요즘 세상에 어디를 가도 다 휴대폰이에요. 카페 가봐도 전부 다 차 마시면서, 카페 가서 비싼 차 마시면서 어, 커피 한 잔 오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만 원씩 주고 앉아가지고 서로 얼굴 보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 앉아 전부 다 밑으로 쳐다보고 이거 이거 하고 있어. 세상 휴대폰 세상 휴대폰 세상이 돼버렸어. 내가 그걸 왜 오늘 내가 들먹이느냐? 휴대폰은 오늘날 참으로 중요한 교통수단이고 하나의 생활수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깊이는 모르지만 휴대폰 하나를 가지면 먹고 살 수 있는 생활 터전도 됩니다. 그 안에 사업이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 아직까지 이 뭐 플랫폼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플랫폼이라는 것이 뭔지 아직까지 깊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블록체인이라는 이러한 기술과 그리고 사 차 산업의 핵심되는 이러한 플랫폼 회사 모든 건 여러분 쿠팡 십일 번 가, 그 다음에 뭐 뭐 전 세계 여러분 이거 없이 이것 가지고 다 하잖아요. 이것 가지고 다 한단 말이에요. 제주도에 여행 몇 언제 가는데 이것 가지고 전부 다 예약 다 하고 돈 지불 다 하고 뭐하고 뭐하고 이것 가지고 전부 다 먹고 사는 이 문제까지 들어와 있어요. 그만큼 생활. 그런데 여러분 휴대폰은 인간과 인간끼리 네트워크인데 휴대폰만 해도 그렇게 중요한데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는다? 이게 믿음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기도 생활 안 하면 휴대폰 딱 꺼놓고 아니면 휴대폰 없이 현실 살아가는 사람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기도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루에 한 시간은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 말은 뭐냐? 기도하는 것은 지극히 어리석은 것 같으면 한 시간 동안 열심히 가서 돈 버는 사람도 있고 열심히 운동하며 땀 흘리며 건강 위해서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 우리는 한 시간 동안 허구한 날 눈 감고 주여 하면서 어? 부르짖는데 그것이 낭비하는 시간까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기도 생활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할 때에 내 자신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어리석고 부족한 존재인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도 내가 다 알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셔서 이 땅에 어디를 가든지 머리 되게 하시고 꼬리 되게 아니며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도록 만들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때에 여러분이 핸드폰을 얼마나 열심히 많이 하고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 사람들도 늘 하나님과 교통하고 대화를 했습니다. 교통하고 대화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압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살아가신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시대는 구약시대보다 훨씬 더 우리에게 프리미엄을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따라합시다. 보혜사 성령을 부어주셨다. 아멘. 구약시대는 하나님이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신으로 감동을 시켜주었어요. 요셉이라든지, 그렇죠? 모세라든지, 그렇죠? 이렇게 감동을 주셨는데 신약시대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사람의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성령 세례라는 것이 있고 성령 충만함이 있고 날마다 성령 안에서 무시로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있는 것이. 그 가운데 특별히 여러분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방언으로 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방언 기도가 안 된다, 방언 못한다 이런 분들은 방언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방언 못한다고 천국 못 가고 지옥 간다, 그건 아닙니다. 내가 방언 성령론에서 제가 전문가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방언을 사모하십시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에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방언으로 기도하기를 여러분이 멈추지 마시고 여러분이 기웃거리지 마시고 기도할 수 있으면 가능하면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에 방언으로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과 교통하는 순간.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놀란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결론 맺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을 어떻게 걸어왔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오늘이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는 마지막 십이월 삼십일일이 주일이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이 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한 해 동안에 정말 믿음의 길을 내가 온전하게 살아왔다면 할렐루야 감사한 것이고, 온전치 못했다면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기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서 이천이십사 년도는 정말 내 인생의 방향과 목표를 쫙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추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면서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면서 주님과 교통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늘 주님과 함께 핫라인, 여러분 핫라인이 있잖아요. 미국과 러시아, 미국과 중국 정상끼리 어? 급할 때 전화하는 거 핫라인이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다 하나님과 핫라인을 신설하여서 늘 기도하고 성령 가운데 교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축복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십시다.